나 왕자지. 야. 나 왕자. 어제 새벽, 새벽 다섯 시까지 친구랑 그냥 해놨잖아, 여기다가. 지금 걸려서 있어. 서무반 플레이에 대한 잘 보이지, 이거. 다시 다 사냐고? 플레가면 반삭한다 했지, 내가. 플레가면 머리 다 밀게. 플레 절대 안 가. 플레는 죽어도 안 가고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진짜. 누... 야, 쉴드 개새끼야! 뭐해! 아, 나 이래서 진짜 룰루가 싫어. 그냥 난이도 한 내내 진짜 고통받다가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새끼야. 아니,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야. 이렇게만 피하면 돼. 사실 한두 판 하냐고. 이거 진짜. 현재 생각해. 하늘 이렇게 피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. 왜 콤보가 안 써서 궁을 못 써요? 그럼 져야지, 삼이라야. 야, 위치 어디냐. 아홉 명이라고? 에이, 거짓말하지 마. 근데 그동안 왔던 사람 다 오긴 했다, 지금. 진짜라고? 이건 기회야. 내가 잘 볼 기회라고. 그렇지. 해줘야지. 넌 뭐야. 넌 뭐야, 이 새끼야. 뭐야. 저리 가! 꺼지라고. 다른가 너 안 된다고. 아니, 룰루는 날 버리고 올라가지. 회사에, 야, 이건 내가 잘했지. 아까 못 봤어? 이게 하는 거지. 야, 안녕히처럼 좀, 숫? 숫? 왕자인척 하는 숫이라고? 나 왕자지. 야. 나가면 이게 나오냐.
아, 진짜. 왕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설마, 왕, 아니, 그, 뭐야. 아니, 나는 왕자인. 나 왕자인. 말을 그렇게 해. 아니, 아니. 아, 이걸 그런 식으로 받아들여. 자, 도쿄 직장 보시죠. 아, 빨아들이고, 어. 캐리, 캐리. 좋아라. 아, 동생, 그, 그. 아니, 너 진짜 뱀 먹고 싶냐고.